치매는 노화와 함께 나타날 수 있는 심각한 질병으로 조기 발견과 예방이 중요합니다. 치매의 전조 증상을 인지하는 것은 조기 치료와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치매의 주요 전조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미국에서 이런 비슷한 연구가 있었는데 미국에서 급성 뇌졸중으로 입원한 환자 241명 중 78.8%는 귓볼 주름이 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귓볼 주름은 탄력 섬유질이나 미세혈관의 혈액순환 장애가 높아져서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심정혈관 질환과 뇌혈관에도 악영향을 주는 표시라고 합니다. 둘째, 캐나다 퀸즈 대학교 연구팀이 성인 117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한 결과 알츠하이머 치매 환자들 중 25.4%가 망막에 노란 반점이 발견됐고 건강한 사람 중에는 4.2%만이 노란 반점이 보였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다고 합니다. 원인으로는 뇌혈류 저하와 관련이 되어 치매 발생과 연관이 있을 것이라는 추측입니다. 셋째, 기억력 저하. 가장 흔한 전조 증상 중 하나는 단기 기억력 저하입니다. 최근에 경험한 일이나 대화 내용을 잊어버리거나 같은 질문을 반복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러한 변화는 초기 단계에서 쉽게 감지될 수 있습니다. 넷째, 언어 능력의 변화. 치매 초기에는 언어 능력에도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단어를 찾기 어려워하거나 문장을 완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대화에서의 유창함을 떨어뜨리고 소통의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판단력 저하. 일상적인 결정이나 판단을 내리는데 어려움을 겪는 것도 치매의 전조 증상입니다. 예를 들어 금전 관리나 물건 구매 시 비합리적인 선택을 하거나 상황에 맞지 않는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여섯째, 공간 및 시간 감각의 상실. 치매 환자는 시간과 공간에 대한 인식이 흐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날짜나 계절을 잘 기억하지 못하거나 익숙한 장소에서도 길을 잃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곱째, 성격 및 행동 변화. 치매 초기에는 성격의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평소와 다르게 우울해지거나 불안과 혼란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사회적 활동에서의 관심이 줄어들고 고립감을 느끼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치매의 전조 증상을 조기에 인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조기 진단과 적절한 관리가 이루어질 경우 치매 진행을 늦추고 삶의 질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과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뇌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전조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식습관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정 음식은 치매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으며 이를 알아두는 것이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치매에 안 좋은 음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공식품. 가공식품은 보존료와 인공 첨가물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은 일반적으로 설탕과 소금이 많이 들어가 있어 염증을 유발하고 인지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설탕이 많은 음식. 높은 당분을 함유한 음식, 특히 청량음료와 과자류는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뇌 신경세포에 악영향을 미쳐 치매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세 번째, 트랜스 지방. 트랜스 지방은 패스트푸드, 마가린, 일부 가공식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지방은 혈관의 염증을 증가시키고 뇌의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으며 연구에 따르면 치매와 관련이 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네 번째, 정제 탄수화물. 흰빵, 흰쌀 등 정제된 탄수화물은 혈당 수치를 급격히 올리고 뇌에 필요한 영양소를 제대로 공급하지 못하게 합니다. 이러한 음식은 장기적으로 인지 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과도한 알코올. 적당한 음주는 심혈관 건강에 좋을 수 있지만 과도한 음주는 뇌 손상을 초래하고 기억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치매 위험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위에서 언급한 음식을 피하고 신선한 과일과 채소, 통곡물, 건강한 지방을 포함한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뇌 건강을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가 장기적으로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